안녕하세요. 다국적 어학원인 카플란 인터내셔널 잉글리시 캐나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카플란 센터는 밴쿠버와 토론토에 위치해 있고요. Recommendation rate라고 하는 것은 추천 비율을 말하는 것인데, 카플란 밴쿠버와 토론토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평가를 해서 아, 나 이 학교는 정말 추천하고 싶다, 이러한 비율을 말하는 것입니다. 밴쿠버가 구십오 퍼센트, 토론토가 구십사 퍼센트, 상당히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서 공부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만족해하고 공부할 맛이 나는 그러한 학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카플란 캐나다는 모든 주요 시험 준비 과정을 제공합니다. 지맷, 지알이, 캠브리지, 아이엘츠, 토익 아이비티까지 아카데믹 영어부터 일반 시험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 영어를 공부하다가 레벨이 올라감으로써 내가 도전하고 싶은 시험이 있다, 또는 대학 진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식 시험이 있다, 이랬을 때에 그 과정을 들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공식 시험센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학교에서 직접 그 시험을 볼 수 있고 공인 점수로 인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공식 토플, 아이엘츠, 캠브리지 시험센터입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시작한 이후로 모든 시험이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매월 일 회 또는 이 회 시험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즉 밴쿠버 센터에서 공부를 하시면 토플, 아이엘츠, 캠브리지 시험을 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표의식을 가지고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죠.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공식 토플, 캠브리지 시험센터입니다. 캠브리지 시험 준비 과정을 보면요, 피이티 오 주이고요, 에프씨이, 씨에이이, 씨피이까지 십 주에서 십이 주 단위로 모든 레벨에서 상시 제공이 가능합니다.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보신 분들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토론토는 구십 퍼센트의 학생분들께서 시험에 합격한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십 주 과정의 경우에는요, 캐나다 달러로 사천백이십 달러이고요, 십이 주 과정은 사천육백구십오 달러입니다. 피이티 레벨 오 주 과정은 이천육십 달러입니다. 아이엘츠 시험 준비 집중 과정입니다. 이 주에서 십육 주 집중적으로 시험 준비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주당 이십팔 레슨을 집중 시험 준비 과정을 하시고 일곱 세션의 보충 수업이 있는 것입니다. 주당 학비는 캐나다 달러로 사백십 달러고요. 시험 응시 비용은 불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 응시 비용은 얼마일까요? 캐나다 달러로 이백구십오 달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플란 밴쿠버 센터는 아이엘츠 공식 시험 센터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밴쿠버 센터에서 아이엘츠 시험을 등록할 경우에는 최대 오 회까지 시험 리포트 폼을 제공합니다. 리포트 폼이라는 것은 뭐냐면 시험에 대한 분석, 시험 결과를 분석해드리는 그러한 폼을 말하는 겁니다.
온라인 시험 준비 과정은 최대 삼십 시간을 제공하고요. 온라인 모의 시험 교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엘츠 시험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캐나다 밴쿠버 센터가 최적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areer English 인턴십입니다. 캐나다 인턴십이 사실 많이 폭이 제한됐죠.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 올해죠. 유월달 캐나다 비자 관련 법이 개정되면서 인턴십 자체가 사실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대체 방안이 있습니다. 카플란에서 공부하시면 집중 영어를 하신 후에 사 주 동안의 무급 인턴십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워크 퍼밋이 없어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다만 이 무급 인턴십을 하기 위해서는 카플란 레벨로 중상급 이상의 레벨을 받으셔야 하고요. 또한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영어 레벨은 높은데 출석률이 떨어집니다. 성실하지 못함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출석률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하고 레벨도 중상급 이상이 되어야만 Career English 인턴십을 사 주 무급 인턴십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개강일은 매주 월요일이고요. 최대 삼 회의 면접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의할 점은 스스로 일을 구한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Self placement라고 하는데요. 카플란에서 배치해드리는 곳에서 면접을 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카플란에서 충분히 검토하고 검증한 그러한 믿을 수 있는 회사를 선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 Career English 인턴십에서는 카플란에서 제공하는 회사에 대해서만 면접을 보셔야 합니다. 무급 인턴십 기간이 사 주 이하의 경우에는 씨 삼십, 즉 워크 퍼밋이 불필요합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캐나다에 있는 모든 학교가 다 이 과정을 제공할 수 있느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이에스피라고 해서 International Student Program이라고 이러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공인된 기관에서만 할 수 있는데요. 카플란은 그러한 공인을 인증받은 학교입니다. 그러면 인턴십을 할 수 있는 분야는 어떠한 분야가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Business Administration, Engineering에서부터 아이티까지 다양한 분야의 인턴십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전공과 일하고자 하는, 인턴십을 하고자 하는 분야를 사전에 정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있으면 있을수록 희망하는 분야에서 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죠. 집중 비즈니스 영어 및 무급 인턴십의 연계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밴쿠버 센터에서 제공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본 과정은 밴쿠버 센터에서 제공을 합니다. 집중 비즈니스 영어 과정은 십 주입니다. 십 주를 하고 무급 인턴십 사 주를 병행하시는데요. 이 무급 인턴십 사 주 기간 동안에는 워크 퍼밋이 별도로 없이 관광비자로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한국에서 별도로 학생비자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십 주를 하시고 사 주 무급 인턴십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학생비자가 필요 없다. 관광비자로 워크 퍼밋도 없이 무급 인턴십이 가능한 연계 과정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지 않으시고 희망하는 분야에서 직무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는 영어 과정의 학비, 집중 비즈니스 영어 과정 십 주의 학비가 있겠죠. 인턴쉽 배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 인턴쉽 배치 비용은 캐나다 달러로 천이백이십오 달러입니다. 출국 전에 테스트는 필수입니다. 카플란 레벨로 중상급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출국 전 테스트는 필기 시험으로 하게 되고요. 물론 이 시험으로 통과가 됐다고 하더라도 현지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면 무급 인턴쉽 연계 과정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만 십팔 세 이상만 가능합니다. 인턴쉽 배치 분야는 광고, 회계, 무역에서부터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분야의 관련 분야에서 인턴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캠브리지 시험 준비 및 무급 인턴쉽 연계 과정입니다. 캠브리지 시험 준비 과정은 십 주에서 십이 주 과정이고요. 무급 인턴쉽 사 주 마찬가지 할 수 있고요. 이것 또한 학생 비자가 필요 없이 워크 퍼밋이 필요 없이 무급 인턴쉽 사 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턴쉽 배치 비용은 동일합니다. 천이백이십오 캐나다 달러고요. 별도의 캠브리지 시험 과정 학비는 따로 있겠죠. 이 부분은 주수를 정해신 다음에 어느 과정을 하실지 정해주시면 조인스 세계 유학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출국 전 테스트 필수이고요. 만 십팔 세 이상 등록 가능하십니다. 인턴쉽 배치 분야는 동일합니다. 카플란 캐나다 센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 중에 대학 진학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팔 주 이상을 등록을 하면 신청이 가능하고요. 십육 주 이상 등록을 하면 무료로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캐나다 내에 삼십여 개의 연계 대학으로 조건부 입학이 가능합니다. 카플란의 레벨 혹은 모의 토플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요. 카플란에서 공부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겠죠. 신속하고 수월한 admission이 가능합니다. 각 센터별 유피에스, University Placement Service 담당자가 상주하면서 개별 학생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요. 컨설팅을 해드리는 대학 진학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학 진학 서비스를 간단하게 도식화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College, Diploma, Certificate, University Transfer Program, 대학에 편입하는 방법이죠. Bachelor's Degree, 학사 학위가 있고요. Master's Degree, 석사 학위도 있습니다. 소요되는 기간을 밑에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대학 진학 서비스로 연계가 가능한 대학의 로고 모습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지 브라운, 세네카 등 다양한 캐나다의 대학과 연계될 수가 있습니다. 카플란의 점수와 레벨을 인정받아서 조건부로 입학할 수 있는 대학들의 모습들입니다. 다음은 University Foundation Certificate 프로그램입니다. 십 주의 대학 진학 준비 집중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당 삼십 레슨의 대학 진학 준비 과정입니다. 보충학습이 오 레슨이고요. 등록 요건은 만 십칠 세 이상, 카플란의 중상급 레벨 이상이 되어야 하시고요. 혹은 아이엘츠로 오 점 오 이상, 토플 아이비티는 육십오 점 이상이 되시면 이 과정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강일은 구월 십오일이고요. 그 이후의 개강일은 또 별도로 공지해드리고 학비는 캐나다 달러로 사천백 달러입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뭐냐면요. 대학 수준, 대학 수준의 독해, 에세이 작성, 프레젠테이션, 노트 작성 등 전반적인 학업 능력 향상을 위한 수업입니다. 이 수업을 듣고 충분히 경험도 하고요. 시스템에 익숙해지겠죠. 그러면 실제 대학에 들어갔을 때에 학점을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캐나다의 이천십사 년 칠월 국적 비율입니다. 토론토의 경우에는 한국 학생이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있는 거고요. 가장 높은 국적 비율을 자랑하는 학생은 브라질 학생이네요. 전체 참가한 학생의 국가는 이십육 개 국가고요. 전체 학생 수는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삼십 명 사이입니다. 밴쿠버의 경우에는 설명드렸던 토론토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캐나다 카플란 토론토 센터의 외부 전경 모습입니다. 굉장히 높은 건물에 있죠. 이 건물에서 공부를 하시고요. 주변은 대도시입니다. 보시면 다양한 높은 건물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액티비티 로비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안내를 받으시게 되겠죠. 캐나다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지장이 없이 조력을 하는 캐나다 토론토 스태프의 모습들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클래스룸의 모습이고요. 여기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클래스룸의 모습이죠. 뭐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클래스룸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컴퓨터 랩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거나 또는 필요한 공부를 할 때 여기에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학생 라운지입니다. 학생 라운지에서 여러분들은 대기하시면서 음료수도 마시고 담소도 나누고 필요한 것은 직접 음식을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전자레인지도 보이고요. 커피 머신도 있고 vending machine도 있지요. 공부하시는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도 있네요. 또 다른 학생 라운지의 모습입니다. 큰 규모도 있고요. 이렇게 소규모로 해서 필요한 시설들은 갖추어 놓으세요. 그때그때 필요한 장소에서 잠시 쉬면서 담소를 나누고 요기를 때울 수 있는 그러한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밴쿠버 센터의 모습입니다. 나머지 상세한 모습들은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하단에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유학의 경우에는 생동감 있게 현재 가서 직접 학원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요. 직접 한번 보시면서 궁금한 점은 조인스 세계 유학의 유학 플래너들에게 질문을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카플란 밴쿠버 센터의 액티비티 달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매일 다양한 액티비티가 공지가 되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공지된 액티비티에서 참가하고자 하는 것을 선택해서 참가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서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을 만나고 친분을 쌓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론토의 activity 모습입니다. 이렇듯 밴쿠버와 토론토는 각각의 지역 특성에 따라서 알맞는 activity가 준비되어 있습니다.